자, 이제 보충 하나 해주겠어요. 우리 속세 원래 스피드법, 그러니까 이게 스피드법으로 y equal x 3승은 미분해주면 y prime 하면 3x의 제곱이다 보네. 그런데 이게 왜 그렇게 되는가? 왜 그렇게 되는가를 지금 모르는 학생이 너무 많으니까 설명해 줄게요. 얘를 우리는 fx라고 하지 원래. 그래서 fx equal 3, x 3승이면 f prime x는 3x의 제곱이야. 자, 그러면 우리 f prime x의 정의 우리 앞에서 배웠어요. limit h가 0으로 갈 때에 얘는 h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야. 여기서 나오는 거야, 여기서. 그러면 여기 그대로 넣어주세요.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갈 때에 h에다가 그러면 fx라는 것은 3승 시키는 거잖아. 그러니까 여기는 x 플러스 h의 3승 마이너스 x의 3승 이렇게 전개해 주세요. 전개해주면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에 h의 얘는 x의 3승 플러스 3x의 제곱 h 플러스 3xh의 제곱 플러스 h의 세제곱 마이너스 x 3승. 그래서 x 3승 x 3승은 없어지고 그 다음에 h가 요 처음 것만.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가면 약분되어서 앞에 거는 3x의 제곱 떨어지고 나머지 것들은 전부 3x의 h 플러스 h 제곱 이렇게 h가 남아있네. H가 남아있으니까 이제 h값 0 넣어주면 얘네들은 0이 되고 0이 되니 남는 것은 3x의 제곱. 자, 이렇게 증명 끝났지. 자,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, 자, 됐어요. 됐어. 그러면 이번에는 얘를 그러면 우리가 선생님 요거는 알겠어. 그러면 이번에는 얘는 어떻게 fx equal x n승을 원래는 이거잖아. 그러면 fx prime 해주면 얘는 nx의 n-1승이잖아. 그지? 얘는 어떻게 증명하나? 자, 얘 증명하려면 우리가 이걸 하나 알아야 돼요. 여러분들 a 플러스 b의 n승을 원래 전개해주면 이 제일 앞에 계수가 n combination 0의 a의 m-n승 b의 0승 요걸 좀 알아줘야 돼. n combination 1에 a의 n-1승에 b의 1승 이렇게 간다는 거. N combination 2에 a의 n-2승에 b의 2승 이렇게 뚜두두두두 이렇게 간다는 거. 마지막에 n combination a의 a의 n a의 0승 b의 n승 이렇게. 그래서 우리가 요까지만이라도 알아두면 돼요.
자, 이 지식을 갖고 이걸 이항정리라고 해요. 이항정리. 이 지식을 갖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아까는 안 했는데 이제 갖고 있으니까 해보자고. F'x는 limit h가 0으로 갔을 때의 h의 f의 n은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. 그러면 이제 식을 대입해 주라. limit h가 0으로 가니까 h의 n은 x 플러스 h의 n승이고 마이너스 x의 n승이 되거든. 그러면 요 식을 전개하는 거야. 분자 전개해주면 요거 전개해주면 처음에 x의 n승 해서 이 x n승은 얘하고 없어지지. 그리고 두 번째 식이 어떻게 되냐면 n combination 1에 그 다음에 앞에 거는 n-1승 뒤에 거는 h의 1승 이래 된다고. 그래서 또 그 다음에 n combination 2에 x의 n-2승의 h의 제곱. 그래서 항상 더하기 하면 n승이 되게. 그렇게 뚜두두두두 나간다고. 뚜두두두 나가고 제일 끝에 가면 x n승이니까 x n승하고 이 앞에 x n승이 없어지네. 그지? 그러면 이 식은 limit h가 0으로 가는데 그러면 h 얘를 h로 나누게 해주면 여기 없어지거든. 요것만 없어지고 나머지는 다 h가 살아있어. 그래서 전개해주면 얘는 n combination 1에 x의 n-1승만 h 없어지고 더하기 그 다음에 n combination 2에 x의 n-2승은 h가 아직 남아있어요. 그 다음도 n combination 3에 x의 n-3은 h의 제곱해서 남아있어. 뚜두두 마지막 가면 n combination n에 요거는 3입니다. N의 x의 0승 h의 n-1승 이래 된다고. 요렇게 되거든. 그러면 h값 대입하면 몽땅 이쪽은 다 h가 남아있기 때문에 다 0이 되는 거야. 요거 다 0이 되고 요거 하나 남네. 그래서 n combination 1에 x의 n-1승이고 n combination n개 중에 한 개를 뽑는 방법은 n이지. 그래서 n 곱하기 x의 n-1승. 자, 요렇게 되는 거야. 이거 본고사 어디 나왔을 때 그대로 할 수 있어야겠지. 자, 그래서 좀 소중하게 여겨주세요. 빠바이.